안녕하세요. 월요일 노비의 생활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회사에 거의 도착을 했어요. 여러분들도 오늘 월요일 화이팅! 저는 아침에 보통 아침 잘 먹거든요. 늦게 일어나기도 하고. 근데 지금 제가 아침 출근 시간보다 일찍 나와서 지금 이 쉐이크 마시고 있어요. 쉐이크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아침에 시간 없으시면 쉐이크라도 꼭 드세요. 그리고 쉐이크가 좋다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는데 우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좀 덜 섞인 것 같아. 다시 좀 섞어서 먹을게요. 그럼 안녕. 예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이거 그거 아니죠? 겹, 겹, 벗겨 먹는 그런 거 아니죠? 한 겹씩.
아니, 그냥 그대로 먹는 거예요. 예.
저번에 사장님이 알려주신 대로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원래 그렇게 찍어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 엘리베이터가 너무 안 잡혀서 걸어 올라가. 밥 먹고 소화되고 좋죠? 뭐 이 층 더 올라가야 돼요. 아이고 힘들다. 한 층만 더 올라가면 돼요. 여러분, 저 이제 퇴근했어요. 아, 오늘 생각보다 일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해외에 연락할 곳이 되게 많았거든요. 보고서도 써야 되고 제가 아직 쭈구리일 뿐이라 지금 아휴, <laughs> 멘탈 나갔어. <laughs> 이제 퇴근을 합니다. 오늘 칼퇴를 하지 못해서 분하네요. 이제 집에 가서 저녁을 먹도록 할게요. 집에 왔어요, 여러분. 샤워를 좀 하고 얼굴은 안 씻었어요. 오늘 제가 언어 교환을 하거든요. 고려인 분하고 언어 교환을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제가 한국어를 가르쳐드리면 그분이 일주일에 한 번 저한테 러시아어를 가르쳐줘요. 그래서 화상으로 하는 거라 어, 몸만 씻고 화상회의 다, 화상회의래. 화상으로 그 언어 교환 다 끝나면은 그때 씻으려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낫또! 낫또를 준비했어요. 제가 낫또를 좋아해서. 아니 근데 제가 블로그를, 브이로그를 처음 찍잖아요. 아니, 제가 가로로 찍었어야 되는데 세로로 찍은 거예요. 그래서 좀 짬뽕 나가지고 이번 브이로그는 세로로 찍고 만약에 재미있다 하시면은 그때 가로로, 가로로 한번 올려볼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좀 짜다. 간장을 너무 많이 부었다. 순삭했어. 순삭. 요구르트를 갖고 왔어요. 엄청나죠? 한 사발. <laughs> 제 저녁이에요. 원래 여기에 바나나까지 넣어서 먹거든요. 그러면은 진짜 배불러요. 여기에 블루베리 그리고 이 견과류 한 봉지, 어떨 때는 두 봉지도 넣어 먹어요. 견과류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. 그리고 꿀! 꿀을 가득 넣어서 먹어요. 너무 맛있어. 구독자님들은 저 이 잠옷 입은 거 여러 번 보셨죠? <laughs> 돈 벌어서 잠옷 더 살게요. 기다려주세요. 언어 교환이 끝나고 전화 외국어도 있어요. 영어로 회사에서 해주는 건데 그거는 제가 찍을 수 없겠다. 내가 가-, 핸드폰이 하나여서 제가 돈 많이 벌어서 핸드폰 하나 더 살게요. 카메라 좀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이제 저는 수업 준비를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셨어요?
예.
복습은 하셨나요?
수고하셨나.
복습 안 했어요? 이번에 좀 어려웠잖아요. 근데 복습 안 하셨어요? <laughs> 좋아요. 그러면은 우선 복습을 해볼게요. 저를 따라해보세요.
음.
점심시간인데 식사하러 안 가세요?
점심시간인데,
Теперь я скажу на русском, попробуйте перевести, хорошо? Так.
давайте на русском.
Сейчас время обеда, вы не идете на обед?
점심시간인데요.
Мгм.
어,
이제 다 끝났어요. 전화 외국어도 끝나고 언어 교환도 끝나고 이제는 씻고 누워있다가 자야 되겠어요. 그럼 오늘 저랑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. 다음에 또 같이 만나요. 안녕. Good night.